장민호는 나 혼자 산다 출연 후 은행 계좌와 부모님으로부터 연간 일억 원의 지원금을 공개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전현무는 감동해 눈물을 흘리며 이것은 상상을 초월한 효심이라고 말했다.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스타들의 재산이나 출연료 문제는 언제나 베일에 쌓인 영역이었으며 대부분의 연예인은 자신의 경제적 사정을 드러내는 것을 극도로 꺼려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가수 장민호는 이러한 금기를 정면으로 깨뜨리며 자신의 은행 계좌 잔고와 상세한 금융거래 내역을 가감없이 공개하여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깊은 감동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그가 화면을 통해 보여준 숫자의 기록들은 한 예술가가 긴 무명 시절을 거쳐 성공의 정점에 서기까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그 결실을 누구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하는 삶의 보고서와도 같았습니다. 스튜디오의 열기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장민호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 실제 사용 중인 은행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했습니다. 화면 가득 나열된 숫자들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전국을 누비며 쌓아온 노력의 대가들이었으나 대중의 시선을 멈추게 한 것은 잔고의 총액보다 특정 항목으로 매달 일정하게 빠져나가는 출금 기록들이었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해당 내역이 부모님께 드리는 정기적인 용돈임을 밝혔고 그 금액이 연간 일억 원을 상회한다는 사실이 확인되자 스튜디오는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엠씨 전현무는 믿기 힘들다는 표정으로 화면을 응시하다가 이내 눈시울을 붉히며 이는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선 상상을 초월하는 효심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장민호가 보여준 이러한 파격적인 행보는 그가 걸어온 인고의 시간과 맞닿아 있습니다. 아이돌 그룹으로 데뷔해 실패를 맛보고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여 수십 년간 무명의 길을 걷는 동안 그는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가족을 향한 책임감을 단 한 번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미스터트롯을 통해 국민적 스타로 거듭난 이후에도 그는 자신을 위한 사치보다는 부모님의 안락한 노후를 최우선 순위에 두었습니다. 방송에서 공개된 이체 내역은 그가 성공의 달콤함에 취해 초심을 잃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였으며 돈을 버는 목적이 개인의 영달이 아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보답하기 위함이었음을 온몸으로 웅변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계좌 공개는 온라인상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대다수의 누리꾼은 연예인이 자신의 재정 상태를 이토록 투명하게 드러낸 용기에 박수를 보내며 특히 연 일억 원이라는 거액을 부모님께 드리는 실천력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사생활 노출에 대한 우려나 방송용 연출이라는 시각도 있었으나 장민호가 평소 보여온 성실한 이미지와 실제 금융 데이터가 주는 무게감은 그러한 의구심을 잠재우기에 충분했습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장민호의 사례를 두고 아티스트가 자신의 경제적 영향력을 사회적으로 건강하게 표출한 신선한 사례라고 평가하며 이는 연예계 전반의 새로운 재정 투명성의 기준을 제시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장민호는 인터뷰를 통해 돈은 그 자체로 목적이 아니라 진심을 전달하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라는 소신을 밝혔습니다. 가난했던 시절 부모님이 자신을 위해 희생했던 순간들을 잊지 않기 위해 그는 성공의 결과물을 기꺼이 나누고 있었으며 이는 그에게 있어 가장 당연하고도 행복한 의무였습니다. 그의 통장에는 부모님 지원금 외에도 노후 준비를 위한 성실한 저축과 자선 단체에 보내는 후원금 내역이 촘촘히 기록되어 있어 그가 얼마나 계획적이고 윤리적인 경제 활동을 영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물질만능주의가 팽배한 현대사회에서 돈의 진정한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장민호의 나 혼자 산다 출연과 계좌 공개 사건은 한 스타의 재력을 엿보는 흥미 위주의 에피소드를 넘어 가족 공동체의 복원과 진정한 효의 가치를 일깨우는 사회적 메시지로 확장되었습니다. 전현무를 비롯한 동료 출연진이 흘린 눈물은 단순한 리액션이 아니라 장민호라는 인간이 가진 진정성에 대한 깊은 공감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 전체를 통해 돈보다 귀한 것이 사람 사이의 신뢰와 사랑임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대중은 이제 그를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인격적으로 존경받을 만한 귀감으로 여기기 시작했으며 그가 보여준 선한 영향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따뜻한 울림으로 남을 것입니다. 가수 장민호의 향후 방송 출연 일정이나 이번 방송 이후 부모님께서 전하신 감동적인 소감 혹은 그가 추가로 계획 중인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상세한 취재 내용을 바탕으로 정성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민국 연예계에서 스타의 재산이나 출연료 문제는 언제나 뜨거운 감자이지만 대중 앞에서 자신의 계좌 잔고를 가감없이 드러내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최근 인기 트로트 가수 장민호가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여 자신의 통장 내역을 전격 공개한 사건은 단순한 방송 에피소드를 넘어 사회 전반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평소 신사적인 이미지와 성실함으로 사랑받아온 그가 카메라 앞에서 직접 은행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숫자로 나열된 자신의 삶을 보여준 순간 시청자들은 경악과 동시에 깊은 경외심을 느꼈습니다. 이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가려진 한 인간의 치열한 생존 기록이자 가족을 향한 헌신이 고스란히 담긴 진실한 고백이었기 때문입니다. 장민호가 공개한 통장에서 가장 큰 충격을 안긴 대목은 매년 정기적으로 이체된 부모님 용돈 내역이었습니다. 화면에 선명하게 포착된 연간 일억 원 이상의 이체 기록은 스튜디오의 출연진은 물론 안방극장의 시청자들까지 숨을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대개 연예인들이 수익을 가족과 나눈다고 말로만 전하는 것과 달리 장민호는 수치로 증명된 기록을 통해 자신의 효심이 일시적인 쇼가 아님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성공을 거둔 이후 가장 먼저 떠올린 존재가 부모님이었음을 밝히며 돈은 삶의 목적이 아니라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는 철학을 덤덤하게 전했습니다. 이러한 진심은 전현무를 비롯한 동료 출연진들에게 상상을 초월한 효도라는 찬사를 이끌어내며 방송 직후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계좌 내역을 면밀히 살펴보면 장민호의 재정 관리는 매우 계획적이고 치밀했습니다. 단순히 큰 돈을 벌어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노후 대비를 위한 저축과 공연 및 음반 수익의 체계적인 분배 그리고 자선 활동을 위한 기록까지 투명하게 공개되었습니다. 이는 그가 긴 무명 시절을 거치며 스스로 체득한 경제적 자립심과 책임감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대중은 그가 공개한 명예 개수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숫자가 형성되기까지 흘린 땀방울과 이를 분배하는 방식에 담긴 인격적 성숙함에 주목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사생활 침해나 과도한 정보 공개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었으나 대다수의 여론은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정직함과 투명성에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장민호의 이번 결단은 연예계 내부의 재산 공개 문화에도 새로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속사의 관리 아래 철저히 비밀에 붙여지는 스타들의 재정 상황을 본인이 직접 대중 앞에 공개함으로써 팬들과의 신뢰를 강화하는 새로운 소통 방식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장민호의 사례가 연예인들의 재정 관리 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마련할 수 있다고 분석하며 스타의 사회적 책임과 투명성이 대중의 지지를 얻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음을 시사했습니다. 그는 방송 중 여러 차례 돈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과의 관계라고 강조했으며 가난했던 어린 시절 부모님이 보여주신 희생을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해왔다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장민호의 통장 공개 사건은 단순히 얼마를 가졌느냐에 대한 호기심을 넘어 우리가 삶의 가치를 어디에 두어야 하는가에 대한 묵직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라는 직업적 정체성을 넘어 자신의 삶 전체를 통해 진정한 효도와 책임감 있는 어른의 표본을 보여주었습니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이어지는 뜨거운 반응은 장민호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진정성이 대중의 마음 깊은 곳에 닿았음을 증명합니다. 장민호 아티스트가 보여준 투명한 재정 공개와 부모님을 향한 지극한 효심 중에서 기아의 가슴을 가장 뜨겁게 했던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또한 한 스타의 진솔한 삶의 방식이 우리 사회의 가족 윤리와 경제적 가치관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기아의 소중한 의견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장민호가 앞으로 써내려갈 따뜻하고 정의로운 행보를 함께 응원하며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민국 연예계에서 자신의 자산 상태를 가감 없이 드러내는 일은 매우 드문 일이지만 트로트 가수 장민호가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를 통해 보여준 행보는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과 깊은 감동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평소 절제되고 신사적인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그가 방송에서 자신의 은행 계좌 잔고와 상세한 거래 내역을 직접 공개했을 때 안방극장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공한 스타의 재력을 과시하는 자리가 아니라 한 인간이 평생에 걸쳐 쌓아온 삶의 철학과 가족에 대한 지극한 사랑이 숫자로 증명된 순간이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끈 대목은 부모님을 향한 그의 남다른 효심이었습니다. 화면에 비친 통장 내역에는 매년 정기적으로 부모님께 이체된 일억 원 이상의 금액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이 거대한 액수가 단순한 일회성 선물이 아니라 오랜 시간 꾸준히 이어져 온 기록이라는 사실에 출연진과 시청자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장민호는 이에 대해 성공한 뒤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이 부모님이었으며 돈은 목적이 아닌 가족의 행복을 위한 도구일 뿐이라고 담담하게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발언은 화려한 스타의 삼위면에 자리 잡은 인간 장민호의 진면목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의 자산 관리 방식 또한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순히 돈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노후 대비 저축, 음반 수익 분배, 그리고 다양한 자선 활동에 이르기까지 계획적이고 투명하게 재정을 운영하고 있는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무명 시절의 긴 터널을 지나 미스터 트롯을 통해 최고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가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하며 경제적 관념을 세워왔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전문가들은 장민호의 이러한 공개가 연예인들의 재산 관리 문화에 새로운 투명성 기준을 제시했다고 평가하며 스타와 팬 사이의 신뢰를 강화하는 긍정적인 계기가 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언론 매체들은 장민호를 연예계 효도왕이라 칭송하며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개인의 사생활인 자산 정보를 너무 노골적으로 공개한 것이 아니냐는 우려 섞인 시선도 있었으나 대다수의 시청자는 그의 솔직함과 정직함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특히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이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 그동안의 노고에 대한 보답이자 사랑의 표현이라는 점에서 많은 젊은 세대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엠씨 전현무 역시 그의 자산 운용 방식과 가족을 대하는 태도에서 진정한 어른의 품격을 느꼈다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결국 장민호의 통장 공개 사건은 단순한 예능 에피소드를 넘어 우리 사회의 돈의 가치와 가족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는 노래로 대중의 귀를 즐겁게 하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삶 전체를 통해 책임감과 도덕성을 몸소 실천하는 인물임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장민호라는 아티스트가 지닌 진정성을 대중의 마음속에 더욱 깊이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장민호가 부모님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또 다른 특별한 이벤트나 그가 평소 실천하고 있는 구체적인 자산 관리 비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혹은 그가 참여하고 있는 자선단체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정성을 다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트로트 가수 장민호가 자신의 개인 자산과 통장 내역을 가감없이 공개하며 연예계와 시청자들 사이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평소 철저한 사생활 관리와 신중한 언행으로 잘 알려진 그였기에 방송 카메라 앞에서 직접 은행 앱을 실행해 잔고를 보여준 돌발 행동은 대중에게 신선함을 넘어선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화면에 나열된 수많은 숫자는 단순히 그가 거둔 경제적 성공의 크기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한 예술가가 평생을 바쳐 일궈온 땀과 눈물의 기록이었습니다. 장민호의 통장 공개가 무엇보다 특별했던 이유는 그가 돈을 다루는 방식과 그 속에 담긴 남다른 가치관 때문입니다. 대다수 연예인이 자신의 수익을 모호하게 언급하거나 과시하는 것과 달리 그는 매달 정기적으로 지출되는 구체적인 내역들을 하나하나 설명했습니다.
특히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대목은 매년 일억 원이 넘는 거액이 부모님께 용돈 명목으로 송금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자막과 스크린을 통해 증명된 이 놀라운 효도의 실체는 스튜디오에 있던 출연진은 물론 지켜보던 팬들까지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는 트로트 가수로서 화려한 전성기를 맞이하기 전까지 수십 년이라는 긴 무명 시절을 견뎌낸 인물입니다. 그는 이번 자산 공개를 통해 자신이 돈을 벌기 위해 노래한 적이 없으며 오직 가족과 팬들에 대한 보답만이 삶의 원동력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통장에는 부모님을 위한 부양비 외에도 미래를 대비한 저축과 투자 그리고 소외된 이웃을 향한 기부 기록들이 촘촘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데 그치지 않고 돈이라는 도구를 통해 자신의 삶의 철학과 책임을 실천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그의 정직하고 투명한 행보에 대한 찬사로 가득 찼습니다. 많은 누리꾼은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진정성이라며 그를 효도왕이라 칭송했고 상상을 초월하는 효도 액수의 경외감을 표했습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연예인의 자산 공개가 사생활 침해를 부추기거나 위화감을 조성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기도 했으나 대다수는 그의 행동이 재정적 투명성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새로운 화두를 던졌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함께 출연한 전현무는 인터뷰를 통해 장민호의 통장 공개가 단순한 이슈몰이를 위한 쇼가 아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장민호가 자신의 삶을 통해 돈을 보는 시각과 가족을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진지한지를 전달하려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청자는 이번 방송을 통해 재정적으로 안정된 삶을 영위하면서도 공동체와 가족에 대한 의무를 다하는 것이 얼마나 숭고한 일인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결국 장민호가 던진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돈은 삶의 목적이 아니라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린 시절 가난의 무게를 알기에 성공 후에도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실천으로 옮기는 그의 모습은 이 시대가 잃어가는 효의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장민호의 이번 고백은 트로트 스타라는 타이틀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 그가 가진 내면의 깊이를 증명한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앞으로 연예계의 자산 공개 문화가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으나 장민호가 세운 이 정직한 기준은 많은 후배 아티스트와 대중에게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삶 전체를 통해 진심을 노래하고 행동으로 증명하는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에게 깊은 영감과 울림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장민호라는 이름 뒤에 붙는 신뢰라는 수식어는 그가 쌓아온 통장의 숫자보다 훨씬 더 찬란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